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수영어의 수아쌤입니다. 호수영어의 레벨 1 step 3 찾아라. 도대체 뭘 찾는 걸까요? 바로 문장의 주인공인 주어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동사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이 동사도 많이 익숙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쌤도 그렇거든요. 뭔가 이 단어가 우리한테 톡 던져줬을 때 뭔가 느낌표가 딱 오는 단어보다는 물음표가 딱 오는 단어입니다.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이 굉장히 짙은 이 녀석. 오늘 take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죠? 벌써 take 딱 오자마자 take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 올 수 있습니다. Take 역시 우리가 그림으로 공부하지 않고 뭔가 취하다. 심지어 취하다라는 말은 한국어에서도 우리가 잘 안 쓰는 말 같아요. 쌤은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 한국어에서도 잘 안 쓰는 말을 영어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take에다가 갖다 붙여버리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혼란스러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호수영어 스텝 3에서는 이 take의 진짜 그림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 take가 먹다라는 그림으로 쓰일 때 그리고 어떤 행동을 하다라는 그림으로 쓰일 때 두 가지를 통해 알아보고요. 수아쌤의 킥까지 가봄으로써 굉장히 어렵고 복잡할 수 있는 이 take 친해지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Take의 그림은 과연 무엇일까요? 뭔가 말로 하기보단 행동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이게 take의 그림입니다. 뭔가 의지를 가지고 가지고 오는 그림인 거예요. Take의 그림, 의지를 가지고 가져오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의지를 가지고 가져오다 라는 take가 첫 번째 먹다 라는 의미로 쓰이는데요. 어떻게 이게 먹다 라는 의미로 쓰일까요? 의지를 가지고 먹을 때 쓰이겠죠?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지고 먹는 대표적인 거 바로 약 같은 것을 먹을 때 우리는 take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나는 먹는다 약을 할 때 나는 take 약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요즘 날씨도 너무 추워지고 뭔가 눈도 되게 많이 오고 이래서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 감기 기운이 있다면 우리가 막 기침하고 콧물을 막 진짜 흘리는 건 아니더라도 좀 의지를 가지고 약을 좀 먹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먹다라는 의미로 take가 쓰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선생님같이 하루 종일 말을 하는 사람들은 꼭 의지를 가지고 매일매일 늘 많이 먹어줘야 되는 게 바로 물인데요. 사실 맹물을 많이 먹으면 좀 비리기도 하고 이래서 의지가 좀 필요합니다. 이때도 우리가 나는 take 물이라고 한다면 그냥 물을 생각 없이 마시는 그런 느낌보다는 아, 물 먹어야 돼. 나는 목을 아껴야 돼. 라는 어떤 의지를 가지고 물을 마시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단순하게 취하다 라고 하면 오히려 더 헷갈려지는 것 같아요. 아, 뭔가 의지를 가지고 얻어내고 의지를 가지고 가져오고 있구나 라는 거 알겠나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take의 그림, 어떤 행동을 할 때도 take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여러분들 낮잠 좋아해요? 선생님은 좋아해요. 이 호수의 영어의 촬영이 있는 날이면 선생님 보통 한 3시간, 많이 자면 4시간 정도 자거든요. 잠이 되게 많은 사람인데 3, 4시간밖에 못 자다 보니까 이 촬영이 끝난 날이면 의지를 가지고 낮잠 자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요. 이럴 때 나는 take 낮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혹시 영어에 좀 익숙한 친구들은 잔다라는 단어가 따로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 잔다라는 무언가, 그 단어는 지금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그 말 말고 나는 take 낮잠 이래서 평소에는 하지 않는 잠의 형태인 낮잠을 내가 의지를 들여서 잔다의 의미로 볼 수 있는 거죠. 또 이렇게 피곤한 날이면 밤에 정말 하기 싫은 게 있습니다. 바로 샤워죠. 씻고 자기는 자야 되는데 으아, 몸은 천근만근 누가 좀 씻겨줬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우리같이 다 큰 사람을 누가 씻겨주겠어요. 이럴 때 우리는 의지를 가지고 샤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take shower 라고 쓰면 나는 한다 샤워를, 나는 뭔가 의지를 들여서 샤워를 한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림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의지를 가지고 가져오다라는 느낌의 take 잘 이해가 됐나요? 그랬다면 수아쌤이 kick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뭔가 우리가 여긴다라는 말을 할 때도 우리는 take를 쓰는데요. 이런 거죠. 나는 이 수업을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할 때도 그림을 그려보면 아, 이 수업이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나한테 이끌고 가져온다 라는 의미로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여긴다, 이 수업을 중요하게 라고 한다면 나는 take 이 수업 중요하게가 되는 거죠. 아, 수업이 중요하다라는 그림을 나한테 이끌어서 가지고 오고 있구나. 뭐 조금만 응용해보면 야, 내 말 좀 심각하게 여겨줘 라는 말로 쓸 수 있죠. You, 너 라는 말. 너는 take 내 말 심각하게 라고 한다면 너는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의지를 가지고 여기는 거죠. 내 말을 심각하게. 이렇게 우리가 그림을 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take라는 녀석은 정말 활용도도 많고 정말 그 그림 자체도 어쩌면 되게 모호해서 우리가 꼭 연습을 해주지 않으면 친해지기가 좀 낯을 좀 가리는 친구인 것 같아요. 친해지기가 좀 어렵거든요. 한번 글을 통해서 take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자, 잠깐의 시간을 드릴게요. take 찾아보죠. 아직 못 찾은 친구들은 일시정지. 생각해보면 일시정지 안 한 친구들은 뭐 이렇게 시간을 짧게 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 일시정지가 있으니까. take 어디에 있나요? 아, 이 다섯 번째 줄에 요렇게 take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찾았으니까 네모 박스를 통해서 take 찾았다 라는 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릴 건데 내가 가지고 간다, 의지를 가지고 라는 의미에서 요렇게 화살표에 나름대로 그물같이 표현을 해봤어요. 의지를 가지고 가지고 온다 라는 의미 말이죠. 요렇게 그림 한번 그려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take 만만하지 않은 친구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의지를 가지고 가져오다라는 그림을 통해서 take를 받아들인다면 언젠가는 take를 자유자재로 막 가지고 놀 수 있는 우리 호수 영어의 구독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날까지 우리는 easy and everyday. Bye bye.